폭식 후에 상황을 무마시키는 게 아닌 이 상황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게끔 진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폭식 후에 열네 시간 공복을 유지해라. 근육에 글리코겐이 가득 찼으니까 저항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다 소진시켜라. 단백질과 야채 위주의 식사를 해라. 뭐 이런 방법들이 틀린 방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심리적인 부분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 상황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폭식하고 나서 칼로리 털기 용도로 운동을 절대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 강박이 없는 사람들은 음식을 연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즐겁게 운동을 하거든요. 다이어트 사고방식에 이미 사로잡힌 사람들은 운동을 칼로리 용도로 사용하면서 운동 이꼴 칼로리 삭제 가능이라는 알고리즘을 뇌에 입력하게 돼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은 어느 순간 과식을 하고 싶은 충동이 느껴질 때마다 하, 그래 그냥 이거 먹고 한 번만 그냥 굴복해버리고 내일 운동으로 다 털어버리자, 이런 식으로 계속 악순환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과식하고 처벌 운동하고 또 과식하고 칼로리 삭제 행위하고, 이게 무슨 짓일까요? 그리고 절대 운동으로 우리가 먹은 음식들을 다 털어낼 수 없고 계산이 안 될 뿐더러 운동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시간이 금인데 계속 먹는데 시간이랑 비용 쓰고, 운동 기능 향상 목적이 아니라 쓸데없이 칼로리 털기 용도로 또 시간이랑 비용을 쓰고 에너지 쓰고, 이게 진짜 너무 낭비거든요. 운동을 절대 칼로리 삭제 용도로 사용하지 마세요. 칼로리 털기 용도로 운동을 사용하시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운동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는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오늘은 폭식 후 진짜 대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폭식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과거에 폭식과 다이어트 강박으로 너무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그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제 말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개소리다 싶으면 그냥 무시하시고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다 싶으면 꼭 한번 적용해보시고 변화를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폭식 후에 하루 종일 단식, 첫 끼는 단백질이나 야채 식사, 공복 유지하면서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 유산소까지, 물 많이 마시기, 진짜 다 해봤어요, 저도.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아, 잠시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들을 알고 있는 것 자체가 폭식의 트리거가 됩니다. 폭식 후에 대처 방법을 아니까 한 번만 더 그냥 충동에 넘어가 버릴까? 약간 이런 꼼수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차라리 이런 대처 방법은 모르는 게 좋아요. 그런 대처 방법이 일시적으로는 상황을 무마시킬 수는 있지만 절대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상황은 또다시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 주셔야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진짜 폭식이 터지는 이유가 뭘까요? 폭식이 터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제가 항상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리다시피 억압된 욕구가 분출하는 과정이 폭식이거든요. 그럼 여러분이 다이어트로 식욕을 억압했기 때문에 폭식이나 과식으로 그 증상이 발현되는 거는 우리 인체의 생존 시스템이 작동하는 거예요. 식욕은 인체가 에너지를 저장해서 사용하기 위한 기본 시스템으로서 진짜 중요한 욕구입니다. 이 중요한 욕구를 계속해서 무시했기 때문에 이렇게 무서운 증상이 발현이 된 거겠죠.
욕구 억압 말고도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면은 먹는 행위로서 스트레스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과식이나 폭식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신 분들은 뭔가 더 하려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빼기를 하셔야 돼요. 일상에서 휴식을 통해서 빼기를 해서 에너지를 많이 확보하고, 확보한 에너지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하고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 근본적인 상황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감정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관찰자가 되어서 나의 감정을 들여다보고 관찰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로 해결할 수 있어요. 저는 억압으로 인한 폭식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폭식하는 그 행위가 너무 괴롭고 폭식을 안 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은 근본적인 원인을 인지하시고 제거하는 훈련을 계속해서 하시면은 여러분의 폭식은 점점 줄어들게 될 것이고 결국 저처럼 폭식을 안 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제가 과거로 돌아가서 폭식 직후의 상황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고 제 사고 과정들을 보여드릴게요. 이 사고 과정을 통해서 저는 폭식이라는 행위를 제 삶에서 지워버렸고 폭식을 아예 안 하는 사람이 됐어요. 제 사고방식 중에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추출하여서 바로 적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식단을 아주 잘 지켰다. 근데 갑자기 뭐가 먹고 싶은 욕구가 치솟는다. 일단 배달앱을 켜서 음식 구경을 하다가 먹을까 말까 고민만 수천 번 한다. 배달앱을 보면서 고민만 했는데 벌써 삼십 분이 지났다. 아까 시켰으면 벌써 도착하고도 남을 시간인데 일단 냉장고를 뒤적거린다. 단백질 간식이 가득하다. 닭가슴살 소세지를 먹고 닭가슴살 핫도그도 먹는다. 단백질 간식을 먹으면서 이 상황을 무마시키려고 했지만 먹으면 먹을수록 속세 음식이 더 먹고 싶다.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 과자 같은 게 미치도록 먹고 싶다. 결국 편의점으로 뛰쳐나가서 먹고 싶은 음식을 다 사온다. 먹으면서도 계속 음식 생각에 헤어나올 수가 없다. 또 배달앱을 켜서 시킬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일단 먹고 싶은 걸 시키고 기다리는 동안 편의점 음식을 먹어치운다. 분명 월드콘 한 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결국 세 개를 다 먹었다. 그런데도 만족이 안 돼서 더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 배달 음식이 도착했다. 음미하는 게 아니라 먹어치우는 기분이다. 식사한 지가 꽤 지나서 배가 조금씩 불러오지만 그 감각을 무시하고 음식을 계속 밀어넣는다. 지금 뭐하고 있지? 밥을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먹는 내가 정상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자괴감이 든다. 죄책감이 밀려온다. 내 자신이 실망스럽다. 배가 찢길 것 같다. 배의 고통과 함께 두통이 생기고 노곤해진다. 갑자기 정신이 차려진다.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지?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여러분, 폭식했다고 해서 절대 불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성 시스템을 알면 불안할 필요가 없다. 인체는 안정성이 무너지면 생존에 불리하기 때문에 항상성 시스템이 매순간 활성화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잠시 적게 먹는다고 해서 지방이 단번에 빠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한 번 많이 먹었다고 해서 먹은 음식 전부가 지방으로 바뀌는 것도 아니다. 그런 불안정한 인체는 벌써 굶어 죽었거나 배 터져서 죽었다. 한 번 과식했다고 자책하지 말자. 내 몸에게는 미안하지만 내가 많이 먹은 만큼 열심히 대사를 하고 있을 것이다.
이 행위가 반복되면 지방으로 전환되는 양이 많아지고 지방이 축적되겠지만 오늘 이거 한번 먹었다고 해서 먹은 음식 모두가 지방으로 전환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책하지도 말고 속상해하지도 말자. 자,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공감 모드로 넘어가야 돼요. 그런데 왜 오늘 나는 폭식을 하게 됐을까? 내가 오늘 조금 마음이 힘들었나? 몸이 피로했나? 어떤 부분에서 힘들었지? 내가 왜 폭식을 하게 됐을까? 어떤 게 신호였을까? 내가 그동안 억압된 욕구가 많았나 보다. 내가 걱정거리를 너무 많이 쌓아두고 살았나 보다. 오늘 내가 몸과 뇌를 너무 많이 사용해서 지쳤나 보다. 스트레스가 너무 과하게 쌓였나 보다. 그래서 충동 억제를 전혀 하지 못했나 보다. 그러니까 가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음식 보상을 나에게 줬나 보다. 내가 그동안 먹고 싶었던 것을 많이 참아와서 억압된 것들이 한 번에 무섭게 발현됐구나. 나의 의지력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생존 욕구이다. 오늘 이렇게 먹었지만 먹음으로써 나의 욕구는 해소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계속 관심을 보이면서 질문을 하고 공감을 하고 달래야 됩니다. 그리고 체중 체크를 절대 하지 않아요. 이게 숫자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해도 막상 눈으로 보면 기분이 엄청 더러워요. 이게 지방의 무게가 아니라 음식 무게 그리고 수분의 무게인 걸 알면서도 막상 눈으로 보면은 마음이 조금 무너집니다. 그냥 그 원하지 않는 숫자를 어차피 보게 되면은 기분이 나쁠 거잖아요. 근데 굳이 그 스트레스 상황을 눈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체중 체크를 왜 비추하냐면 일단은 어 이렇게 먹으면 한 이, 삼 킬로그램가 불거든요. 근데 또 식단을 과도하게 제한하면은 한 삼 일 정도 만에 또 이, 삼 킬로그램가 빠져요. 이 과정을 확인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어, 과식해도 쪘다가 금방 없어지네? 이렇게 스스로를 학습시키기 때문에 폭식하고 싶은 충동이 주기적으로 들어요. 왜냐면 나는 체중을 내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너무 비정상적이고 건강하지 않고 조금 기괴하잖아요. 그런 상황에 갇히는 게. 그러니까 폭식하고 체중을 절대 재지 마세요. 스스로에게 안 좋은 학습거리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감정기억. 자, 이때부터는 여러분의 감정을 관찰하셔야 됩니다. 어, 폭식하고 난 다음에 기분이 어때요? 진짜 기분 더럽고 자책감이랑 죄책감이 밀려오고 배 터질 것 같고 진짜 안 좋은 경험이잖아요. 고통이잖아요. 그 끔찍한 몸의 고통을 기억해서 기록하셔야 돼요. 하, 나는 왜 이러지? 의지력이 제로인가? 나는 진짜 안 되는 인간인가? 이런 자책하는 말투가 아니라요. 방금 일어난 사건의 사실을 기록하는 거예요. 오늘 식단까지 잘했는데 갑자기 먹고 싶은 충동이 들어서 단백질 과자만 먹고 끝내려고 했는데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서 어떤 음식을 사와서 다 먹었다. 근데 만족을 못해서 배달음식을 시키고 배달음식을 다 먹었다. 이런 사실을 기록하시고 안 좋은 기분과 감정들, 이런 거 먹으니까 기분이 안 좋고 끔찍한 경험이다. 몸도 불편해지고 배가 너무 아프다. 이런 신체적인 고통도 같이 기록하면서 이 사건을 관찰자의 입장에서 서술하는 거예요. 솔직히 폭식 후의 감정은 쾌감이 아니라 고통이잖아요. 이 고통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기분 나쁜 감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활자의 형태로 기록을 하다 보면은 학습해요. 그 감정을. 다시 이 상황이 왔을 때 그 기록을 꺼내봄으로써 아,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런 상황이 되겠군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고요. 충동을 잠재울 수 있는 데이터가 한 개 생기는 거거든요. 이런 데이터들이 하나하나 축적되다 보면은 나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고 더 좋은 선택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를 기록하지 않으면 감정이 휘발돼 버려서 계속 계속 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활자의 형태로 기록해보는 작업을 꼭 하셔야 돼요. 정신이 들고 달래기가 끝났으면은 곧바로 먹은 음식들 흔적들 있잖아요. 과자 봉지도 많을 거고 배달 음식 그런 것들을 다 싹 정리해주세요. 먹은 음식들 다 정리하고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다 청소해주세요. 내일 아침에 기분은 좀 안 좋고 속은 좀 더부룩하더라도 주변 환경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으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커집니다. 먹은 걸 조금 소화시킨다는 느낌으로 주변을 싹 깔끔하게 싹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바로 자는 게 아니라 주의 집중을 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들을 찾으면 좋은데요. 저는 넷플릭스 재밌는 걸 찾아서 봤어요. 책 읽기 이런 거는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런 고차원적인 행동을 못하고 넷플릭스 같은 거 보면서 그냥 주의를 그쪽으로 돌립니다. 스르르 잠 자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청소하고 소화시키고 일단 자기. 자는 동안 소화기관이 야근을 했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높지 않습니다. 평소보다 더 푹 자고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가 먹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 배가 고프지도 않아요. 이때 굶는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의식이 개입되지 않는 활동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샤워. 샤워를 말끔하게 딱 해주시고 어제는 그냥 주변 환경 정리를 했다면 오늘은 몸을 조금 움직이면서 설거지도 하고 대청소를 한번 싹 해주세요. 집안이 깨끗해지고 정리되는 환경을 볼수록 기분이 점점 정화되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 동안 몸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기운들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폭식한 날 다음 날에는 절대 빡센 운동을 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앞에서 말씀드렸죠. 빡센 운동을 하면은 나 자신에게 폭식을 없앨 수 있다고 학습시키는 거기 때문에 빡센 운동을 하면 안 됩니다. 굶은 상태에서 또 빡센 운동 하잖아요. 그러면 또 다음 식사가 폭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뭘 해야 되나? 여기가 진짜 핵심인데 이 과정이 중요하니까 꼭 해주셔야 됩니다. 산책하면서 오답노트 쓰기. 이걸 누워서 하는 거랑 걸으면서 하는 거랑 그 생각의 질 자체가 완전 달라요. 걸으면서 어, 어제 일을 회상하면서 오답노트를 쓰는 거거든요. 삶은 계속 문제와 선택의 연속이기 때문에 내 손 안에 답안지를 들고 있으려고 해야 되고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어제의 선택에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폭식의 신호가 뭐였을까? 내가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을까? 내가 지금 뭐 때문에 힘든 상황일까? 어제 먹은 음식 중에 뭐가 나에게 진짜 만족감을 주는 음식이었을까? 그 중에서 가짜 음식은 뭐였을까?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음식이 있었을 텐데 그게 뭐였을까? 어떤 억압들이 쌓였던 걸까?
어제 있었던 상황과 감정들을 다시 관찰하는 거예요. 오답노트를 작성하면서 걸어보세요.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생각나는 그런 생각들을 포획해서 글로 적는 겁니다. 아, 이건 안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처음부터 이걸 먹었으면은 그 전 거는 안 먹어도 됐을 텐데. 약간 이런 식으로 자신이 진짜 원하는 그 음식이 뭐였는지 찾아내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자신과 대화하면서 산책을 하다 보면은 내 문제에 대해서, 내 상황과 감정에 대해서 명확해집니다. 명확해질수록 해결하기 쉬워져요. 이렇게 명확하게 알게 되는 상태가 되면은 다음에 같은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냥 그 충동에 반응을 해버리는 게 아니라 충동을 멈추고 생각하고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오답노트를 작성하면서 다음에 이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최적의 행동 패턴까지 짜야 됩니다. 이때 실수하는 게 무조건 그래, 다음에 이런 상황이 오면은 참아야지, 이러면 절대 안 되죠. 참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무조건 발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충동적인 상황이 왔을 때 애초부터 내가 원하던 음식을 먹지 않고 단백질 같은 이상한 거를 먹으면서 결국 다 해치웠으니까 처음에 이런 충동이 생기면 스스로에게 아, 진짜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이 뭐야? 부드럽게 질문하고 내가 진짜 먹고 싶은 음식을 찾아내서 그 음식을 즐겁게 먹자. 이런 식으로 행동 패턴이 수정되어야 돼요. 억압은 반드시 발현된다는 것을 꼭 인지해주세요. 오답노트를 작성하고 행동을 개선하다 보면은 인지기능의 핵심인 전전두엽이 발달하면서 과거의 나랑은 전혀 다른 행동을 선택함으로써 나에게 바뀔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껏 전두엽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환경과 타인이 종용하는 대로, 본성이 이끄는 대로 과거의 기억에 묶여서 휘둘리게 된 거예요. 하지만 선택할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원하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타인의 목소리는 그냥 잡음처럼 들리고 자신의 선택을 존중하고 믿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더더욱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이 활동까지 마치면 공복 유지 시간에 얽매여서 극심한 허기까지 느끼는 상태가 아니라 약간 배가 살짝 고파 올랑말랑하는 상태가 되실 거거든요. 이때 또 다시 이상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다시 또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다이어트 식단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해서 즐겁게 먹는 훈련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식욕을 억압하고 음식을 제한해서 또다시 폭식의 굴레에 빠지고 싶으신 건 아니죠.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면은 너무너무 삶이 괴롭잖아요. 이때 단백질 위주의 식사가 아닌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찾아내서 그거를 즐겁게 먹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폭식 후 이렇게 산책으로 자아성찰하고 나서 지금 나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물어보고 그거를 먹었어요. 주로 집 앞에 식당 가서 두루치기랑 계란말이랑 이렇게 반찬들이랑 같이 다양하게 식사했어요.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오래 하다 보면은 단일한 식사 메뉴와 심심한 간, 그리고 탄수화물도 거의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내 몸이 자연스럽게 자극적이고 탄수화물을 먹고 싶어 해요. 이때 이 욕구를 가장 잘 들어줄 수 있는 게 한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던 음식을 먹어보세요. 근데 그거를 허겁지겁 어제처럼 폭식할 때처럼 먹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먹으면서도 제일 중요한 게 스스로에게 나는 계속 이 음식을 먹을 수 있어.
라고 안심을 시키셔야 돼요. 다시 또 굶주릴 미래를 예측하는 게 아닌 만족감 높은 식사를 하고 있는 현재를 온전히 즐기셔야 됩니다. 나에게 만족감을 주는 음식을 먹은 뒤 다시 원래 루틴으로 돌아오시면 되는데요. 이때 또 옛날처럼 욕구를 억누르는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은 또 발현될 거예요. 이거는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살이 찌게 된 원인은 음식 종류 불문하고 그냥 많이 먹어서 살이 찌게 된 거고요. 살을 빼는 방법도 음식 종류 불문하고 지금 먹던 것보다 적게 먹으면 살이 점점 빠지게 됩니다. 근데 너무 과도하게 음식의 양을 줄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식욕이 억눌려서 지금처럼 폭식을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굶으면서 식욕이랑 싸우지 마시고요. 그냥 적당히 내가 먹는 음식을 조금씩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이 쉬운 다이어트가 왜 계속 어려워지냐면 주변에서 너무 왈가왈부 말이 많아요. 그리고 또 스스로가 욕심이 너무 과합니다. 뭐 일주일 만에 오 킬로그램를 빼겠다, 뭐 그렇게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항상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인체는 그렇게 쉽게 빠르게 안 바뀌어요. 우리 몸은 느리게 바뀌는 게 정상이고 여러분이 빠르게 살을 빼봤자 빠르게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빼기 체험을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로 평생을 살아가시는 게 목적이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다이어트 체험은 그만하시고 뺀 채로 살아가는 훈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웨이트 한 달 하고 몸짱이 된다거나 다이어트 조금 빡시게 했다고 이 주 만에 마른 몸이 되지는 않아요. 우리 몸은 그렇게 빠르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여러분 항상 상식적인 이상을 추구하셔야 되고 그런 욕심 자체가 일상을 망가뜨려요. 다이어트는 힘들게 하면 할수록 결국 다시 돌아온다는 것을 인지를 하시고 어, 조금 더 즐겁게 내가 먹는 양에서 조금씩 걷어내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극단적인 다이어트 식단을 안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직관적 식사 열 가지 원칙을 삶에 적용해서 직관적 식사자로 거듭나셨으면 좋겠어요. 직관을 찾으면 모든 것이 다 쉬워집니다. 제가 앞으로 체중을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하는지 유용한 팁들을 많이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소식자도 아니고 마른 사람도 아니에요. 그저 과거랑 달리 음식 생각에 갇혀있지 않고 다이어트 강박이 없는 상태에서 즐겁게 먹고 즐겁게 움직이는 가벼운 몸 상태, 명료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면서 잘 살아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제 삶에 다른 재미도 많지만 절대 먹는 재미를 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먹는 거를 좋아해요. 저는 매일매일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매일매일 제 잠재력을 다 쓰는 과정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행복감을 지속적으로 누리기 위해 음식, 운동, 식사를 선택합니다. 제 모든 행동은 최상의 컨디션을 얻기 위함이고 살이 빠지고 몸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은 그냥 따라오는 부수물이에요.
여러분도 하위 목표가 아닌 상위 목표를 추구하시면서 조금 더 즐겁고 행복하게 식사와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상위 목표를 추구하시면은 삶이 나아지고 있다는 거를 온몸으로 체감하시게 될 거예요. 제 경험은 곧 여러분의 경험이 될 거예요. 바꾸려는 의지와 제대로 된 방법만 주어지면 무조건 자신이 원하는 내가 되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 주장이 아니고요. 뇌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입니다. 우리의 뇌는 멈춰있는 게 아니라 현재의 행동과 학습들로 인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어요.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는 현재의 생각과 행동을 완전히 갈아엎어야 돼요. 지금이 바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임을 인지하시고 매일매일 그 기회를 사용하면서 즐겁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